목청적기로 소문난 지오의 필살기는 다름 아닌 나르 시시해 줌. CF의 한 장면을 들림하신듯 멋있어 나를 보는 것 같아. 아 그렇고 말고. 아, 평소 자기애가 특철한지오뭘 하든 자기가 최고 베스트 판타스틱이라나. 그냥 얼굴만 봐도 좋아 죽겠어. 와 매력 있네요. 그 특진이 선택했다. 존재 자체만으로도 뻑이 가는 지오만의 숨겨둔 보이스 매력은? 지호의 비장 아이템 아이유의 3단도 약해 한단더 올려 평소엔 심신 단련을 위해 잔잔한 음악을 즐기는 지호 <laughs> 가끔 장난 섞인 행동으로 듣는 사람 즐겁게 해주지만 노래 스타트만 외치면 단박에 변신 눈빛 고정 배에 힘주고 지금이야 내 질러. 아 이것이 진정한 공기 반 목소리 반 JYP 보고 있나? 그거 태우옛날 노래 처음 들었을 때아 비슷해. <목소리> Unbelievable 누가 지호의 목젖에 꿀 발라놨어. 치오가 한번 내지르는 소리를 듣는 순간 괴물 그 본듯 경악한 사람들. 없어. 거기에 가성으로 소름까지 생성 가능하니? 제부터 외국물렁 목욕이라도 한 듯한 동작과 그룹브 신공까지. 너 같은 애들이 가서 해야 돼. 성공만 했다 하면 빌보드 차트 순위 뒤적이고 노래 시작만 했다 하면 바다 송송 쏴러 넣은 듯한 발언까지 이러다 한국어 다시 배워야 하는 건 아니죠? 음색으로 달팽이관 정석 끝났으면 이번에는 안구정화. 잘생긴 얼굴을 살신성인의 정신으로 잘 도망가뜨리는 디오. 보면 볼수록 특기야 특기. 하지만 이제는 얼굴로도 부족했던 지 맥반 위에서구워진 오징어를 온몸으로 표현하는 행위의 수가로도 변모. 할머니들도 경악하며 고개 돌아가게 만드는 골반춤은 없이안 누나랑 같이 추자. 산뜻한 걸그룹 노래 단박에 웃음 쓰나미 안겨다주는 재능을 지닌 이 친구가 바로 지오야 콩디 빡빡 터닥여 줄까라 이 정도 개방이 아니라면 지오 앞에서 명암 냄새가 절대 없지 지오가 가지고 있는 뮤지션으로서의 자질을 점수로 확인해 봅니다. <목소리>